이 채소로 만든 음식을 매일 한 접시씩 먹으면 암에 걸릴 염려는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죠. 전 세계가 인정한 슈퍼푸드 중에서도 특히 항암 효과가 뛰어난 채소, 바로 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 오늘은 뜨거운 여름을 맞아 요즘 제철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매끈한 보랏빛이 매력적인 가지. 많은 채소들 중에서도 특히 호불호가 갈리는 채소인데요. 항암이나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가지를 곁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지는 수분 함량이 구십사 퍼센트로 아주 높은 편이고 찬 성질까지 가지고 있어 수분 배출이 많은 여름철에 섭취하시면 수분도 지키면서 더위까지 물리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지의 칼륨은 이뇨작용을 돕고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주어 염증을 다스리는 효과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백 그램당 십육 킬로칼로리의 저열량 식품으로 각종 비타민, 무기질, 식이섬유까지 풍부해 다이어트와 변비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가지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백내장을 예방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하네요. 가지의 효능, 끝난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항암 효과가 남아있죠? 가지의 보랏빛을 내는 안토시아닌계 색소인 히아신과 나스닌은 검은콩이나 블루베리 등에도 들어있는데요. 혈관 속에 쌓이는 노폐물을 제거하여 암, 동맥경화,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세포가 산화되는 것을 늦춰주기 때문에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가지의 폴리페놀은 활성산소를 없애 발암물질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데 암 발생 억제율이 채소류 중 최고 수치이고 시금치와 비교하면 함량이 두 배 이상이라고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특히 고지방 식품과 함께 먹을 때 혈중 콜레스테롤 상승치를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가지의 영양분이 장에 쌓인 동물성 지방 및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대장암, 위암, 후두암 등 소화기 계통의 암 발생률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가지를 구매하실 때는 선명한 보라색을 띠고 윤기가 있고 매끄러운 것을 선택하되 손으로 눌렀을 때 안에 공간이 느껴지지 않고 육질이 단단한 것이 좋으며 모양이 구부러지지 않고 곧게 생긴 것이 더 신선하고 맛있는 가지라고 합니다. 가지는 저온에 약하기 때문에 팔 도씨 이하에서 보관하게 되면 가지의 속살이 검게 변하니 주의해야 합니다. 냉장고에 보관 시 밀봉하여 보관하고 약 오 일 정도만 보관이 가능하니 꼭지가 시들기 전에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을 조금 더 오래 하고 싶으시다면 굵게 잘라 소금에 절여 물을 빼고 냉동 보관하면 되지만 그 특유의 스펀지 같은 식감은 조금 줄어든다고 하네요.
가지는 껍질까지 먹기 때문에 잔류 농약이 없도록 세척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이용하여 세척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래도 농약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가지의 꼭지 부분을 잘라내신 후 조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지 특유의 떫은 맛은 물에 충분히 담가 놓으면 훨씬 덜해져 먹기가 좋아진다고 하네요. 채소의 경우 보통 가열을 하면 식재료에 담긴 좋은 성분들이 파괴되기 쉽죠. 하지만 가지는 그런 걱정을 조금 놓으셔도 됩니다. 지용성 비타민을 가지고 있는 채소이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조리해서 먹으면 불포화 지방산 중 하나인 리놀산과 비타민 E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기름을 많이 사용하는 유럽이나 중국 요리에도 가지는 많은 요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요리했을 때는 기름까지 많이 섭취하게 되는데요. 가지를 찌는 경우 항산화 효과뿐 아니라 총 폴리페놀 함량, 글루로겐산과 칼슘 함량 등 영양 및 항산화 특성이 매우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항암 효과와 다이어트 효과를 동시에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가지를 쪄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컹한 식감과 특유의 향 때문에 조금은 외면당했었던 채소 가지. 알고 보니 최고의 항암 채소였네요. 앞으로라도 많이 활용하여 건강을 찾는 데 도움을 얻어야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가지 드시고 여름철 더위 또 각종 암에서 멀어지시기를 바랄게요. 상락수 차가버섯에서 알려드리는 가지에 대한 정보는 차가버섯 제품과 무관한 건강정보입니다.